부처! 자, 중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한국 랭커의 틱 공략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 영상만 제대로 보신다면 중생들도 틱을 잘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중생들이 틱을 사용하기 힘든 이유, 피통이 정말 낮고 ammo 차는 속도도 늦는 데다가 지뢰가 깔리기까지 대기시간이 너무 길어서 사용하기 많이 힘들다고들 얘기를 많이 하죠. 잘 사용하면 그만큼 라인전에서 압도적으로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brawler이기도 합니다. 틱이. 위쪽 엘프리모가 틱 라인으로 못 오게 궁극기로 바로 막아주고, ammo가 찰 때마다 바로 포코와 진이 있는 쪽으로 지뢰를 깔아주면 되거든요. 지금처럼 첫 시작 때 1대2여도 쫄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하면은 틱의 사정거리가 훨씬 길기 때문에 거리 조절하면서 반대 라인 못 넘어가게 막아주면서 압박만 해주면은 나머지는 팀원의 몫입니다. 자, 지금 틱이랑 이제 스파이크랑 1대1 대치를 하고 있지만은 일단 사거리 자체가 틱이 엄청나게 길기 때문에 쫄지 않으셔도 되고요. 무빙으로 최대한 피해주시면서 적팀이 저 입구에서 못 나오게만 지뢰가 터질 때쯤에 지금처럼 하나씩 딱 깔아주시면서 여유가 되시면은 반대쪽에다 이렇게 깔아주시면은 상대팀이 두 입구에서 아무것도 못하고 오다가 지뢰를 밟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처럼 브록이 앞으로 와도 이제 궁극기를 활용해서 쫓아내 준 다음에 이렇게 피가 달아도 틱의 스타파워로 이제 피를 빠르게 수급을 해주고 바로 이제 압박을 다시 시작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이게 틱이 무서운 게 뭐냐면은 이제 스타파워로 인해 피 수급이 엄청나게 빠르고, 그 다음에 이제 지뢰가 바닥에 계속 이제 터지기 전까지 남아있는 형식이다 보니까 이제 압박이 엄청나게 들어온다는 거죠. 그리고 다이너가 저렇게 들어와도 궁극기로 바로 잘라주면은 다이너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바로 적팀 입구 쪽에 저렇게 지뢰를 깔아주면은 스파이크가 다시 태어나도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스파이크의 저런 공격 따위는 이렇게 무빙으로 해서 피해주시면 되고, 보가 지뢰를 깔아주는 위치를 잘 보면서 이제 지뢰를 깔아주면은 이제 유도를 하는 거죠. 보의 지뢰를 밟게끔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줘도 정말 좋습니다. 자, 무빙으로 잘 피해줬고, 그 다음 위에 스파이크가 또 오지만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로. 왜냐하면 일단은 틱이 라인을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만 해주면은 상대방은 완전 고통이거든요. 그리고 다이너가 또 저렇게 공격을 해오지만은 가볍게 무빙으로 피해주고 궁극기를 설치해줘서 저렇게 쫓아내버리면 끝나고, 그 다음 보 쪽에다가 이제 지원을 좀 해주면은 손쉽게 브록도 잡을 수 있는 거죠. 자, 4초 정도 남았는데 이렇게 되면은 바로 스코어가 한 11배 정도 차이가 나죠. 자, 상대방이 파이퍼이다 보니까 바로 라인 밀어버리고 그럼 파이퍼가 뒤로 빠질 거예요. 그렇게 되면 바로 반대편 라인에다가 틱으로 공격을 해주면은 밀려있던 우리 팀이 올라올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킬 각이 나오고 죽은 보가 이제 제 쪽 라인으로 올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제 궁극기로 바로 견제를 해주면 되는데, 어떻게 해주냐면은 지금처럼 이제 피를 어느 정도 딸고 놓고 궁극기 맞추고 평타 한 방이면 죽일 수 있습니다. 자, 상대방이 발리라고 해서 전혀 쫄 필요 없고요. 거리 조절 잘 하시면서 지뢰 잘 깔아주시고 궁극기를 활용해서 지금처럼 잡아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라인 클리어가 됐으면은 바로 반대편 라인에다가 지뢰를 깔아가지고 상대편이 못 들어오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발리가 태어나는 시간을 계산을 해서 저 입구에다가 계속 이렇게 견제를 해주면은 들어오지도 못하고 나가지도 못해가지고 저렇게 막고 들어가는 저런 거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저런 식으로 계속 이제 제가 방해를 해주면서 반대쪽 라인도 같이 견제를 해줄 거예요. 이런 식이면은 이제 상대편은 아무것도 못하고 멘붕 상태가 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이길 확률은 엄청나게 증가하고 우리 팀도 좀 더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겠죠. 약간 틱의 위치가 약간 축구로 치면은 플레이메이커라 그래야 되나요? 좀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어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하면은 상대편이 약간 멘탈이 붕괴질 정도로 이제 그런 식으로 와가지고 <laughs> 지금처럼 포기하는 약간 그런 게 있죠. 방금 브록이 <laughs> 가만히 멈춰 있었는데 뭐 렉 때문에 그런 것 같진 않아요. 뭐 아무튼 입구를 계속 이런 식으로 견제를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제 틱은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만 쏙쏙 잘 기억하셨다가 쓰시면은 충분히 똑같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속 시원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 점수는 약간 한 2배 정도 차이 나네요. 그래도 랭커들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 상대편에 틱이 있는데 중생들에게 알려드린 대로 틱 플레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차이가 엄청 많이 날 겁니다. 그만큼 배울 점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겠죠? 자, 페니가 저기 부시에 숨어 있어서 제가 몰랐었는데 한 대를 피하는 바람에 겨우 살아남았어요. 하지만 적 페니가 죽이지 못한 이상 상황은 이제 우리 팀이 더 좋다 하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입구 쪽에 계속 견제를 해줄 거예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한번 밀리기 시작하면은 복구하기가 정말 힘들기 때문에 압박을 꾸준히 계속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이제 지뢰를 깔 때 대충 까는 게 아니라 적팀이 들어오지 못하게 또는 이동 경로 쪽에다 뿌려줘야 이제 적팀이 쉽게 못 들어오는 거라, 이렇게 들어와도 개피로 만들어 놓으면은 우리 팀이 또 잡기도 편하고 완전 일석이조라는 얘기죠. 자, 위에 페니가 또 오지만은 죽으러 오는 겁니다.
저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잡아주면은 점수를 또 쉽게 가져갈 수 있죠. 그리고 파이퍼는 돌아갈 길이 없어요. 네, 저렇게 두 대를 때려버리고 체력 채우는데 또 시간이 또 오래 걸리겠죠? 자, 그리고 위에 또 페니가 또 저러고 있는데 저런 짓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중생님들 저런 행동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안 오시는 게 낫습니다. 상대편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자, 일단 틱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이제 상황 판단을 잘해야 되고요. ammo 관리를 잘해야 되고요. 스타파워 때문에 피 관리하기 쉽다는 점을 이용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틱 대 틱 싸움에서 그냥 붙어서 이렇게 피지컬로 밀어붙여도 돼요. 근데 여기서 쫄아서 제가 뒤로 빠지는 경우에는 이제 아까 같은 상황이 이제 우리 팀한테 일어나는 거예요. 구석에 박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일어난다 이거죠. 자, 이렇게 해서 스코어가 지금 거의 한 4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완전 이 정도면 압승이죠. 상대편이 안 나간 게 다행이에요. 자, 피지컬로 근접 못 잡을 것 같죠? 틱으로도 충분히 밴드에이드 있는 쉘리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쉘리 있고 위에 지원해주겠습니다. 지금 위에 쪽 지원하다가 궁극기 바로 차면은 틱궁으로 이제 방어막으로 써도 되거든요. 지금처럼 방어막으로 딱 깔아준 다음에 이렇게 쉘리 잡고 저는 살고, 이런 플레이도 가능하니까 틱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상대편이 지금 다 오른쪽 라인에 있기 때문에 오른쪽 라인에다가 이제 지뢰를 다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보중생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제가 지뢰를 깔아주면서 백업을 해주면은, 커버를 해주면은 상대편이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자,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죠 하면서 이제 밟으면서 다 죽는데, 자, 보중생이 지금 파이퍼 공격 한 대 맞아 개피이기 때문에 제가 바로 지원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원을 또 해주면은 또 상대편이 또 아무것도 못해요. 이렇게. 에? 아무것도 못하고 바로 집으로 가버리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또 이제 스코어가 거의 2배급으로 이제 불어나게 되는, 아주 그냥 라면이 뿌는 것처럼 잘 불어버리죠. 자, 그러면 이제 상대편 입구 쪽에다 또 이렇게 압박을 또 해주고 궁극기를 써서 파이퍼가 제 쪽으로 못 오게 이렇게 해주면 바로 그냥 깔끔하게 또 이길 수 있습니다. 거의 이제 3배 차이죠. 3배. 3배 차이인데, 상대편이 그래도 열심히 하는 모습이 좀 보기 좋네요. 자, 오른쪽 라인 조금 지원해주고, 그 다음에 보가 이제 궁극기를 깔았기 때문에 저 지점 쪽으로 오게끔 유도를 좀 해주면 좋거든요. 이제 틱 같은 경우에는 좀 머리를 써야 되다 보니까 지금처럼 저쪽으로 지나가게 유도를 해줬기 때문에 절로 지나간 거거든요. 콜트 중생이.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스코어가 거의 이제, 오, 방금 진짜 위험했다. 진짜로. 오, 이거 파이퍼 너무 아프죠. 피통이 3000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뭐 한 대 맞으면 그냥 빈사 상태예요. 빈사 상태. 자, 이렇게 까마귀 중생, 오골계 중생이 한 마리를 마무리하면서, 오, 파이퍼 궁극기 쓰고 날라왔어요. 오, 포기했죠 이제. 자, 지뢰를 이런 식으로 깔았는데 적팀 제시 중생이 저렇게 밀고 들어오면은 굳이 제가 억지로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멀리서 안전한 곳에서 이렇게 뿌려주면 되거든요. 그럼 나머지는 팀원이 알아서 해줄 거고, 보중생이 저렇게 지뢰를 깔아줬으니까 저 지뢰를 밟을 수 있도록 좀 유도를 해주는 게 좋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틱은 이제 머리를 좀 써야 된다. 그리고 브롤스타즈를 잘하고 싶으면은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 진짜 적팀이 태어나는 시간, 그 다음에 ammo 차는 시간, 어떻게 움직일지 뭐 이런 것 등등등, 뭐 스타파워가 뭔지 이런 거 다 공부하셔야 잘할 수 있습니다. 절대 대충 해서 잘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니에요. 자, 제시가 왼쪽으로 들어오지만은 궁극기를 써서 바로 이렇게 데미지를 다 박아준 다음에 한 대만 때리면은 이렇게 바로 잡아버리죠. 제시가 들어와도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왜냐? 제가 때릴 수 있는 각을 안 주거든요. 우리 팀 반대편 라인 좀 위험하니까 이렇게 한 대 맞춰주고, 자, 운 좋게 두 대 맞았는데, 오, 저 위험해요. 아우, 다행이다. 와, 방금 스타파워 때문에 겨우 살았거든요, 진짜. 이 스타파워 효과가 체력이 공격을 안 하면 엄청 빨리 찹니다. 한 1초면 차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계속 압박을 마저 해주면은 지금 스코어가 2배 정도 차이 나거든요. 완전 압승이에요. 저는 죽을 생각이 없거든요. 자, 이렇게 까다롭게 계속 틱으로 까불어 제껴주면은 상대편이 아무것도 못하고, 저는 이제 여유 될 때마다 반대편, 그 다음 우리 팀 편 라인, 반대편, 반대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괴롭혀주면 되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틱이 좀 진짜 악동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오, 방금 틱 머리통이 제시 머리통을 깨불어 버렸는데, 자, 완전 이렇게 되면은 스코어가 또 3배 차이가 나죠. 이게 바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까부터 입 아프게 설명했던 틱 공략법을 그대로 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국 랭커의 틱 공략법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시원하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